욕실과 주방 정리를 위한 가성비 끝판왕 후크 4종과 스텐, 일체형, 클립을 소개합니다. 완벽한 정리의 시작을 경험하세요. 5위입니다. 상큼한 컬러의 아필코 벽걸이 후크 4종 세트 2개, 화이트, 핑크, 옐로우, 블루 색상으로 공간에 활력을 더해요. 튼튼하게 부착되어 수납도 넉넉, 단돈 6,530원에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세련된 코멧 홈 다용도 후크 10개, 튼튼한 스테인리스 304 재질의 실버 색상으로 깔끔함을 더했어요. 34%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깔끔하고 튼튼한 TheLiving 초강력 일체형 후크 걸이 10개, 투명해서 어디든 잘 어울리고 4,100원으로 넉넉하게 활용하세요. 2위입니다. 투명 코맨드 데코레이션 클립 40개, 벽 손상 없이 예쁜 장식을 간편하게 4,480원으로 깔끔하게 정리하고 공간의 산뜻함을 더해보세요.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 확인하세요. 1위입니다. 미누네 물결무늬 욕실 후크 12개 세트 8,400원으로 넉넉하게 실버 색상으로 욕실을 더욱 깔끔하게 정리하고 물결무늬 디자인으로 세련됨까지 더해보세요. 실용성과 예쁜 디자인을 모두.